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오늘 창세기 편 임승호 목사 함께하는 말씀 여행 창세기 5장 편입니다. 예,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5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5장은 오늘 아담의 계보죠. 5장은 아담의 계보입니다. 5장은 아담의 계보. 제가 이걸 삽입을 넣었어요. 사진 넣고 이것도 제가 만들어서 넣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넣습니다. 미미한 것 같아 갖고 이렇게 했습니다. 예, 아담의 계보다. 예. 아담, 제목은 아담의 계보. 족보죠. 계보는 족보입니다. 첫 번째, 대지는 첫 번째는 아담과 아담에서 야렛까지의 계보. 1절로 20절입니다. 이때 여기서는 낳고 낳고 누굴 낳고 누굴 낳고 이것만 해서 낳다 죽고 낳고 죽고 낳고 죽고 이걸 얘기해요. 그 다음에 22절로 21절로 23절은 에녹의 신앙이에요. 에녹은 자세히 기록됐어요. 에녹은 자세히 기록됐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25절 31은 므두셀라와에서 노아까지의 계보예요. 노아까지 계보. 그럼 여기서 어떻게 이것을 자세히 보느냐? 그러니까 이것이 바로 여자의 후손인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오는 계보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 족보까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아주 중요한 장입니다. 예, 중요한 거예요. 예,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입니다. 1절로 20절 아담에서 야렛까지의 계보 중에 1절로 2절입니다. 아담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실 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창조하시던 날에 하나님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그래서 이 족보가 자기 전에 하나님이 사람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통해서 그를 통해서 이루어졌던 것부터 먼저 소개를 해요. 소개를 해요. 전장에는 아담의 계보로서 가인의 후손, 사장 가인의 후예에 대한 계보를 얘기한 거예요. 본장은 셋의 후예의 기록을 한 거고요. 여기서 보면요. 창세기 5장 1절로 32절까지는 아담서부터 노아까지의 계보예요. 노아까지의 계보. 이게 5장의 계보입니다. 이게 족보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족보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족보가 또 하나의 족보가 뭐냐? 셋에서 아브라함까지 족보는 창세기 11장 10절로 26절까지가 셋에서 오는 족보예요. 또 여기서는 뭐 룻기서도 족보가 있죠. 룻기서도 족보가 있고 열왕기 역대상 5장에도 족보가 또 나와요. 족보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마태복음 1장 22절로 16절까지는 아브라함에서 누구까지? 예수까지의 족보예요.
예수까지 족보. 그 다음에 누가복음의 족보는 또 달라요. 누가복음의 족보는 3장, 누가복음 3장 23절로 38절까지는 예수님부터 다윗, 다윗서부터 아브람, 아브람서부터 아담, 그 다음에 하나님으로 이렇게 올라가요. 이제 다른 족보는 내려오는데 창세기 5장 3, 1절 30절 하나님으로부터 노아서부터 내려오는데 누가복음의 족보는 올라가는 족보예요. 올라가는, 예수까지 올라가는 족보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면 이거가 여자의 후손이 오는 족보다. 그럼 구약 성경은 뭐라 그럴까요? 예수 오는 통로, 예통이라 그래요. 대한예수교 장로 통합측이 아니라 예수가 오는 통로다. 구약 성경 전체가 그렇게 보면 돼요. 여자의 후손이 오는 통로다. 그래서 계보가 아주 중요한 거예요. 족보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도 아브라함의 이제 족보에 들어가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아브라함의 족보는 갈라디아 3장 16절에 아브라함의 자손을 여럿이라 하지 아니하고 단 한 사람 그리스도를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다 누구의 족보에 들어간다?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족보에 들어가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계보에 들어간다 그 말이에요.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 족보가 잘 우리가 알고 가야 된다. 3절입니다. 아담이 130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으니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여기서 누가 빠졌죠? 이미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난 다음에 가인은 족보의 죄가 된 거예요. 죄 된 거예요. 여자의 후손에는 죄가 됐다 그 말이에요. 죄가 됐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 가인과 아벨만 낳았을까? 아담이 셋만 낳았을까? 나는 그렇게 안 봐요. 성경을 문맥으로 본다면 여러 사람이 낳았을 거예요. 그래서 가인이 자기를 죽이면 7배나 벌을 받을 거고 가인이 죽이면 7배나 더 한다는 얘기잖아요. 그건 다 아담이 더 많은 사람을 낳았을 거라는 거예요. 저는요. 그렇게 봐야 맞아요. 맞아요. 근데 기록은 왜 그랬을까? 기록은 하나님의 족보와 하나님의 모든 것을 통해서 그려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족보만 그려놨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사람은 안 그려놓은 거예요. 대표적인 게 아벨과 가인의 족보에서 아벨은 하나님의, 즉 예수 그리스도의 후손의, 여자의 후손 올 족보로 섰는데 그를 죽이니까, 가인이 죽이니까 누굴 때 다른 씨를 준 거예요. 다른 씨를 줬다. 130세에 자기 모양 곧 하나님 형상대로 아들을 낳니 이름을 셋이라 했다. 그러면 요거만 난 거는 아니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은 맞아요. 가인과 아벨을 낳는데 그 후에 많은 생산을 했고 그 다음에 셋을 통해서 요를 낳았다. 단 세 사람만 낳았다라고 보면 오류가 되겠지요. 성경에 나오지 않았어도 그렇게 저는 보고 있어요. 뭐 잘못된 건 없어요. 그래도 그걸 때문에 제가 많은 신학자들의 이제 얘기를 듣고 그걸 통해 문헌을 찾고 하는데 거의 저하고 비슷한 해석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 같은 아들을 낳았다는 얘기는 이것은 아담이 타락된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는 말이에요. 아들을 낳았다. 그러면 아담의 셋은 결국은 타락한 가운데서 타락한 형상에서 아들을 낳았다는 얘기예요. 아담의 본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으나 1절에 보면 타락한 후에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이 원상대로 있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원상대로 있지 않았다. 그 후에는 인류가 아담의 타락의 형상에 유전을 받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될 것을 얘기하는 거야. 이걸 회복될 걸 얘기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24절은 이걸 회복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구원받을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가야 돼요. 그래서 뭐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는 게 다 죄인이 됐다는 거야. 다 죄인이 됐다. 예, 다 죄인이 된 겁니다. 4절로 20절까지입니다. 20절. 아담이 셋을 낳은 후에 800년 동안을 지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러니까 많은 자녀를 낳았다는 얘기예요. 아담이. 셋을 낳은 후에 많은 자녀를 낳았다는 얘기예요. 그가 930세 향수하고 죽었더라. 그러니까 아담은 많은 자녀를 낳았어요. 많은 자녀를 낳았다 그 말이에요. 셋은 150세 에노스를 낳고 뭐 야렛은 160세에 에녹을 낳고 에녹을 낳은 후에 800년을 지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962세에 이세를 향수해 죽었더라. 그래서 야렛까지의 족보예요. 여기 뭐 4절로 20절까지 다 기록을 해야 되는데 이건 함축했어요. 뭐 전부가 뭐냐면 에노스는 낳고 또 죽고 낳고 죽고 낳고 죽고 낳고 죽고 이렇게 했어요. 그렇게 족보가 형성이 됐더라 그 말이에요. 본문은 아담으로부터 6대 손까지의 6대 손까지 세세 족보를 기록하고 있어요. 이 계보 중에서 가장 죽었다는 말이 많이 나와요. 죽었다는 말이 많이 나온다 그 말이에요. 그 이유는 아담이 범죄한 죄값으로 사망이 세상에 들어왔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가르쳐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본래는 아담이 하나님의 그 에덴 동산은 죽지 않게 창조하셨어요. 그걸 어떻게 목사님 아실까요? 창세기 3장 22절에 아담 우리와 같이 됐으므로 우리의 형상, 우리 형상처럼 됐으므로 우리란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처럼 누가 아담이 됐으므로 에덴 동산에 쫓겨나자는 거예요. 왜 쫓아낼까? 선악과를 따먹은 저들이 손을 들어서 생명수 과실을 따먹을까봐 쫓아냈다는 얘기예요. 즉 생명수 과일은 예수를 상징하는 거예요. 생명수 과일을 먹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원 죄를 졌는데 영원히 죽지 않을까봐 또 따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쫓아낸 거예요. 쫓아낸 거예요. 그래서 아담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사망이 들어왔다는 얘기죠. 그래야 이게 맞아요. 이 논리가 맞아요. 이게 맞다 그 말이에요. 이걸 가르치기 위함이다. 즉 모든 사람은 결국은 낳고 또 얼마나 살다가 자녀를 낳고 또 죽고 자녀를 낳다 죽고 이걸 반복했더라 그 말이에요. 반복했더라. 두 번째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성취된다. 세 번째는 죽지 않는 것을 찾으라는 것이다. 찾으라는 것이다. 죽지 않는 길은 21장서부터 24장까지 에녹은 믿음으로 죽지 않고 승천한 사실을 보여주고 있어요. 에녹의 사건을 통해서. 이것이 바로 죽지 않는 길을 선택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지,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지를 우리가 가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들어와서 믿음으로 살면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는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예수가 없이 믿음으로 살면 그럼 믿음은 못 가요. 내가 믿습니다. 누가 믿음이 좋은 걸 누가 알겠어요? 저 사람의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확인할까요? 그것은 바로 순종이에요. 순종.
믿음과 순종은 양면의 동전이에요. 믿음이 있다 하면서 순종하지 않으면 믿음이 없는 거예요. 즉 순종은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삶을 떠난 신앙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말로만 하는 신앙, 말로만 하는 것은 아무 소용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잘 이해하고 가야 된다. 이해하고 가야 된다. 이 계보에 나타난 사람들은 보통 900세까지 살았으나 세상의 죄악이 관영함에 따라서 인간의 수명은 점점 점점 단축이 됐더라는 얘기예요. 특히 노아 시대 이후로 현저하게 단축됐어요. 앞으로 죄악이 없는 천년왕국 시대는 사람이 다시 장수하여 1000년 동안 죽지 않고 살게 된다. 이게 천년왕국의 삶이에요. 이것이 원상회복이라는 거예요. 원상회복. 이사야서 65장 17절로 25절에 참고하면 돼요. 참고하면 된다. 거기 이 천년왕국은 자녀를 낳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죽지 않고 사는 거예요. 1000년 동안 사는 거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기록한 자녀 외에 다른 자녀가 많이 있으나 계보에는 신앙의 계대만, 즉 여자만 기록한 것으로 다른 자녀들은 기록하지 않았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많은 사람이 있어요. 많은 사람이. 그래서 많은 사람이 있어서 그걸 통해서 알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가인이 죽인 사람은 7배나 법을 받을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가인이 나를 죽일 사람 두려우니까, 살인하고 나니까 두려우니까 나를 죽일 사람이 있으면 어떡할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을 한 거예요. 너를 죽이면 7배나 더 벌을 받을 것이라고 하나님이 제정하여. 근데 가인의 후예 7대손이 누구예요? 아담의 후손 7대손이 누구예요? 라멕이에요. 라멕은 가인이 죽으면 7배나 받지만 자기를 죽인 사람은 77배나 받는다 그래요. 이건 자기가 정한 법이에요. 그러니까 죄는 점점 점점 관영하더라. 죄는 점점 점점 성장하더라. 처음에는 마음으로 시작하더니 이것이 그 다음엔 행동으로 옮겨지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싹을 마음에서부터 여러분의 지정의 생각, 감정, 의지 속에서부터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게 가리키고요. 여러분 말씀으로도 깊이 하나님을 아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에녹의 신앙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에녹의 신앙. 에녹의 신앙에 대해서 여러분의 계대를 통해서 나타날 겁니다. 예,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 어떻게 들으셨죠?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잘 알고 가야 돼요. 그래서 아담과 야렛을 계보를 통해서 우리가 본 모습을 통해서 잘 보고 왔다. 예, 우리 찬송 들으십니다. 예, 찬송 들으시겠어요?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박혜경 목사님 찬양 들으시고 잠시 돌아오겠습니다. 찬양 들으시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은 내 영 살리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태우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예, 성령이 임하소서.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새벽 5시 새벽기도에서 뵙겠습니다. 새벽기도는, 이제 에스겔서 강해입니다. 여러분 기대하셔도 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5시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